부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거든. 별표 하나 치고 시작할까? 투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저거야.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만 써도 괜찮아. 그런데 가끔 이렇게 오기도 해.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So as to, 뭐뭐 하기 위해서. 근데 얘가 8번 오면 얘는 한 번 한 번 이 정도밖에 안 와. 그러니까 so as to, in order to 이거는 그렇게까지 집착할 필요가 없어. 그냥 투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많다는 거. 그것만 알면 돼. 당연한 얘기지만 여기에 의미상의 주어도 올 수 있겠지? 얘가 이거 하기 위해서. 이런 거 가능해? 그리고 이것도 가능하겠지? 여기에 not 넣어가지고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하지만 기본형은 이거지. 뭐뭐 하기 위해서. 해석 한번 쭉 가볼게. 베키는 켰다, 컴퓨터를. 이메일을 보내기 위해서. Turned on, 키다. 그 다음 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겠다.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겠다. 너는 선글라스를 끼는 게 낫겠다. 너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마이크는 went downtown. Downtown 번화가, 시내가, 번화가, 시내. 마이크는 번화가에 갔다. 선물을 구매하기 위해서, 그의 엄마를 위해. 그녀는 운동한다. Regularly, 규칙적으로. 건강하고 늘씬하게 남기 위해서. 그는 공부했다. 더 열심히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 참고로 비교급 더 열심히. 시험에 대해서 ask, 물어보기 위해서. Ask, 물어보기 위해서 나는 방문했다. 그 교수님을. Professor 교수님. 그 왕을 죽이기 위해서 나는 망치를 구매했다. 전부 다 뭐뭐하기 위해서. 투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서 제일 중요한 거야. 뭐뭐하기 위해서. 하나 더. 하나 더. For her to be happy. I work hard. 이 문장의 주어는 I. 이 문장의 동사는 work. 나는 열심히 일한다. 뭐 하기 위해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근데 누가 행복해지기 위해서야? 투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그녀가 행복해지게끔 하기 위해서 나는 열심히 일한다. 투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어도 의미상 주어 붙을 수 있어. 그녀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목적 중요해. 그 다음 감정의 원인. 투부정사가 감정이랑 같이 쓰이면 투부정사는 감정의 원인이야. 감정이랑 같이 쓰이면 뭐라고? 감정의 원인. 감정을 뜻하는 단어랑 같이 쓰이면 감정의 원인.
나는 행복하다. 그것을 들어서. 그것을 들은 게 감정의 원인. 나는 놀랐다. 너를 여기서 보다니. 너를 여기서 보게 되어서 놀랐다. 얘가 감정의 원인. 너를 봐서 놀란 거야. 그는 우울하다. 시험에 통과하지 못해서. 우리는 실망했다. disappointed, 실망한. 우리는 실망했다. 들어서 우리의 왕이 죽었다는 걸. 그들은 흥분되었다. 게임에 이겼기 때문에. 나는 정말로 delighted, 기쁘다. delighted, 황홀한, 매우 기쁜. 나는 정말로 기뻤다. 나의 고향에 돌아갈 수 있어서. 이거 happy. 오타, 오타야. have가 아니라 happy야. 나는 너무나 행복하다. 뭐 했기 때문에? 새로운 전화기를 하나 구했기 때문에. 새로운 전화기를 하나 get, 얻었기 때문에. 하나 장만했기 때문에 행복하다. 나는 upset, 빡쳤다. 그 진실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 진실이라는 게 뭔가 불쾌한 거였나 봐. 나는 upset, 빡쳤다. 그 진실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는 정말로 기뻤다. 그 뉴스를 봤기 때문에. 투부정사가 이렇게 감정이랑 쓰이면 기능이 뭐라고? 감정의 원인. 뭐뭐 했기 때문에. 참고로 please가 제발이라는 뜻도 있지만 기쁘게 하다라는 뜻도 있어. 기쁘게 하다. 한 번 더. please가 제발이라는 뜻도 있지만 기쁘게 하다라는 뜻도 있다고. 근데 지금 수동태니까 그가 기쁘게 한 게 아니라 그가 기쁘게 된 거야. 뭐 했기 때문에? 그 뉴스를 봤기 때문에. 투부정사는 감정의 원인. 참고로 단어. 제발이란 뜻도 있지만 기쁘게 하다. 기쁘게 하다. 형용사, pleasant, 유쾌한, 기쁜. Pleasure, 명사, 기쁨, 쾌락. 이렇게 단어 확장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 3번. 3번은 too to. 너무 뭐뭐해서 말해볼까? 3번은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 안에 얘가 함축되어 있는 거야. 이 안에 can't가 녹아 들어가 있는 거야. 그녀는 너무나 늙어서 뛸 수가 없다. 너는 너무나 어려서 담배 필 수 없다. 나는 너무나 부자라 너랑 결혼할 수 없다. 내가 돈이 너무 많아. 그래서 내가 너는 좋아하지만 너는 서민이기 때문에 결혼할 수가 없어. 이런 상황 있을 수 있잖아. 내가 너무 부자야. 근데 너를 좋아해. 근데 네가 서민이야. 그렇기 때문에 집안의 반대로 결혼하지 못할 수 있잖아. 그치? 나는 너무 부자라 너랑은 결혼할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녀는 너무 예뻐서 실패할 수가 없다. 외모는 자산이지? 경쟁 상대에서 외모가 괜찮은 건 분명히 경쟁에서 유리한 요소인 거지? 그렇잖아. 그녀는 너무나 예뻐서 실패할 수가 없다. 너무 예쁜 애라 뭘 해도 성공할 수 있어. 뭘 해도 잘할 수 있는 애야. 사람들이 뭘 해도 좋아할 애야. 그러니까 실패할 수가 없는 그만큼 예쁜.
아무튼 그녀는 너무 예뻐서 실패할 수가 없다. 나는 너무 바빠서 나의 부모님을 방문할 수가 없다. 그 책은 너무 비싸서 내가 구매할 수가 없다. 투부정사가 이렇게 to랑 같이 쓰이면 이 안에 can't가 함축됐다는 거. 이거를 공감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 얘는 반대야. enough 충분한, enough 충분한. 근데 이 투부정사에는 can이 녹아있어. can. 아까는 can't가 녹아있었잖아. 뭐뭐 할 수 없음. 근데 여기는 can이 녹아있어. 뭐뭐 할 수 있음. 나는 가지고 있다. 충분한 돈을. 그 책을 살 수 있는. 나는 충분한 돈이 있어. 그 책을 살 만한. 나는 충분한 돈이 없어. 나의 엄마를 도와줄 수 있는. 나는 충분한 돈이 없어. 나의 엄마를 도와줄 수 없는. 나의 엄마는 친절해. 충분히. 얼마큼 친절한 거야? 얼마큼 충분히? 가난한 사람을 도와줄 만큼 충분히 친절해. 가난한 사람들 모이라 이거지. 우리 엄마가 도와줄 수 있다는 거지. 우리 엄마는 그 정도로 친절하시다는 거지. 나의 엄마는 친절하다. 충분히. 가난한 분들을 도와줄 만큼. 그 집은 크다. 충분히. 10명의 사람이 살 수 있을 만큼. in은 들어가도 되고 없어도 되고. 나는 generous, 관대하다. 충분히. 얼마큼 관대해? 모든 나의 돈을 기부할 수 있을 만큼. 나는 generous, 관대한 사람이야. 충분히 모든 나의 돈을 기부할 수 있을 만큼. 여기까지는 꼭 알아야 되는 거야. 5번, 6번, 7번, 8번 남았는데 여기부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알면 좋고 모르면 어쩔 수 없는 그런 거야. 여태까지 한 거 정리해보면 이런 게 있겠네. 명사, 뭐뭐 하는 것. 주어로 쓰일 수 있고 가주어 쓰일 수 있고 목적어 쓰일 수 있고 가목적어 쓰일 수 있고 보어로 쓰일 수도 있고 목적격 보어로 쓰일 수도 있고, 그때 사역동사랑 지각동사면은 뒤에 동사원형 올 수 있고, 그 다음 의문사랑 투부정사 결합해서 쓸 수 있고, 의문사랑 투부정사 결합돼 있으면은 to 안에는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should가 녹아있는 거고, 그 다음 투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for가 대부분이지만 가끔 사람의 성품일 때는 of를 쓰기도 하고, 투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뒤에 전치사가 붙는 경우도 있고, 부사적 용법일 때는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감정의 원인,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enough to, 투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뭐뭐 하다. 이 네 개만 알아도 돼. 이 뒤에부터 몰라도 돼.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그 다음 많이 쓰이는 게 감정이랑 같이 쓰이면 감정의 원인. 그 다음에 to랑 같이 쓰이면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 다음에 enough랑 같이 쓰이면은 enough 투부정사, 투부정사 할 수 있을 만큼 뭐뭐 하다. 뒤에부터는 안 중요해. 판단의 근거, 뭐뭐다, 뭐뭐 하다니. 해석은 뭐뭐 하다니.
뭐뭐다, 뭐뭐 하다니. 이런 게 있으면 무조건 판단의 근거야. Cannot, must. Cannot은 무능력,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쓰이기도 하지만 부정으로 쓰이기도 해. 뭐뭐일 수 없다. 뭐뭐일 리 없다. 한 번 더. Cannot은 뭐뭐 할 수 없다. 무능력으로 쓰이기도 하지만 cannot, 뭐뭐일 리가 없다. 부정으로 쓰이기도 해. Must는 의무로 쓰이기도 하지만 확신으로 쓰이기도 해. 뭐뭐 해야 한다가 아니라 뭐뭐임에 틀림없다. 이런 게 있으면 무조건 판단의 근거야. 없어도 판단의 근거일 수 있고. 캐시는 매우 영리하다. 가장 높은 점수를 받다니. 오타네. Get, get. 캐시는 매우 영리하다. 가장 높은 점수를 받다니. 판단의 근거. 제이슨은 멍청하다. 보여주다니 그 정답을 그 친구들에게. 판단의 근거. 그녀는 운이 좋다. 그렇게 어려운 시험에 통과하다니. 판단의 근거. 왜 운 좋은 거야? 이랬으니까. 왜 멍청한 거야? 이랬으니까. 왜 영리한 거야? 이랬으니까. 판단의 근거. 그는 아플 리가 없다. 그는 아플 리가 없다. 일 아픈. 밖에서 나가 놀다니. 그녀는 부자임에 틀림없다. 그녀는 부자임에 틀림없다. 그 집을 사다니. 판단의 근거. 그 다음 결과. 얘는 이렇게 해석돼. 결국 뭐뭐 하게 됨. 보통 이런 거랑 같이 쓰이면 결과야. 이런 거랑 같이 쓰이면. 그는 살았다. 결국 100살까지. 결과. 그는 grew up, 자랐다. 그래서 결국 의사가 되었다. 결과. 그는 일본에 갔다. 그렇지만 결국 돌아오지 않았다. 결과. 일본은 공격했다. 공격했다. 미국을. 그런데 오직 잃게 되었을 뿐이다. 모든 식민지를. 그것이 갖고 있던 colonies 식민지. Colonies 식민지. 일본은 공격했다. 미국을. 그렇지만 결국 오직 잃게 되었을 뿐이야. 일본이 갖고 있던 모든 식민지를. 일본이 미국을 먼저 공격했잖아. 하지만 먼저 공격했다가 핵폭탄 두 방 맞고 항복하잖아. 그리고 모든 식민지를 포기하게 되잖아. 그치? 중국, 한국 뭐 이런 쪽에 갖고 있던 식민지를. 괜히 공격했다가 영토까지 다 잃게 된 이랬던 상황. 그 다음 형용사 수식. 부사가 형용사를 꾸밀 수도 있어. 중요하지 않아? 그 책은 쉽다. 읽기에. 그 영화는 불가능하다. 내가 이해하기에. 그 택시는 비싸다. 이용하기에. 형용사 꾸며주니까 부사라고 불러. 중요하지 않아? 1, 2, 3, 4는 중요해. 1, 2, 3, 4는 중요하다고. 5, 6까지도 어느 정도 알아두면 좋아. 뭐뭐 하다니 뭐뭐 하다. 판단의 근거. 결국 뭐뭐 하게 되다. 결과. 이것까지도 뭐 알아두면 좋아. 7번, 8번은 그냥 몰라도 돼. 그녀가 웃는 걸 본다면 너는 사랑에 빠질 거야. 그를 만난다면 너는 그를 좋아하게 될 거야. 뭐뭐 한다면.
마치 if처럼 쓰이는 거지. 투부정사는 이렇게 끝낼 수 있어. 이 이상의 투부정사는 없어. 이게 투부정사의 모든 얘기야. 투부정사에 관한. 투부정사 이렇게 끝.